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색상
씨발, 통성분이야? 통성분은 말리면 뭔지 알아?
색상이랑 의자가
아, 날씨 때문에 안 말린대.
날씨까지 안 쓰고.
아,
포장 직구로 간다.
직구 왔는데, 막, 반샷.
압록.
찔러봐, 따는데.
아, 반피인데?
폭 하나 있는 거 조심해.
쓰리깡. 쓰리깡 필.
힘들어 보이는데?
이건 아니야? 얘? 화덕인가?
미션 성공.
뭐라고?
레드팀 승리.
화덕, 화덕.
이게 바로 반응 속도.
이거 어떻게 해, 이거? 아,
전진.
원포.
엄포?
얘 뚜껑으로 있더라.
왼쪽 아래. 인폭이다. 슛들. 위에 라플. 닌자 라플. 얘 1문 조심해봐. 설컨 사이, 설컨 사이, 설컨 사이.
3mm.
아, 3mm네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머리 피일 둘. 아, 피일 하나다. 빵디만. 라플 피일이야.
아이고,
실각 열고 있다.
직구, 직구. 존나겠는데?
녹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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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디.
어, 빠지고.
잘한다.
이거 머리, 숏 나온다, 숏 나온다, 숏 나온다.
라플 피일이야.
안 돼.
라플 버려온가?
와,
둘, 나온다, 나온다. 둘 다 나온다.
어, 씨발.
나풀 하나 있다? 나풀.
너는 내가 피일을 생각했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진짜 개잘하신다.
농구픽 같은데?
쇼스나 있겠다.
압록풀.
3mm 같은데?
한대, 한 대.
3mm. 짤폭 뭐야?
아, 짤이다, 짤. 아.
짤폭.
제 앞에 옥쇼스나 쇼스나.
4호도 4호도였어.
쪼가리. 총 없노?
머리 바꿔줬다?
쓰리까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BL이 뭐야?
응? 응? 아니.
BL이 뭐야?
응, 아니야.
야, 너 또 상상해봐야지.
브로? 브로 할 때 R인데?
뭐야, 뭔,
추가폭이다.
녹디 아니야? 아니다, 아니다.
왼쪽 아래가 마지막.
간 거 같은데?
폭 없어요.
쓰리카 머리 클래. 반샷. 도와달래. <laughs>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이게 양사가 이렇게 안 되냐.
뭐야?
미션 성공.
이러고 끝나는 거야?
블루팀 승리.
잠깐만. <laughs>
아, 진짜 요즘에 진짜 양사가 진짜 안 돼.
뭐야, 이거. 이 정도는 껌이지.